하위 안녕하세요. 힘들어 힘들어. 이제 조금만 올라가면 여기 사슴 나오거든. 이제 너무 즐겁고 재밌는데 내가 너무 여러 군데를 가려다 보니까, 그리고 제가 숙소를 한 군데 있는 게 아니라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그게 힘든 건데 그래도 어떻게 도착했어요, 무사히. 그래서 괜찮습니다. 여기부터 이제 사슴들이 좀 보였던 기억인데, 오, 사슴 똥냄새 난다. 이제 곧이다. 그 사슴 먹이 있거든? 센베라고 동그란 과자를 파는데 사슴들이 그걸 먹는단 말이에요. 센베 아저씨들 다 어디 갔냐? 원래 여기서부터 센베 판 아저씨들이 있는데 내가 다 온 건데 이 공원이 맞는데? 내 기억에 여기부터 사슴이 있었거든? 사슴 더워서 다 대피시켰나? 이거 봐, 똥은 엄청 있어. 보이죠? 왜 없지 한 마리도? 아, 뭔가 저기 있을 것 같다. 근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일본에 있는 제 친구들의 말하기로는 요즘에 사슴들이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센베를 줘도 안 먹는다는 썰을 들었는데요. 일단 가본다. 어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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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아, <laughs> 여기 있네. 귀여워. 아, 언니 과자가 없는데. 아, <laughs> 인사해. 안녕. <laughs> 예쁘지?
와우.
어떡해, 여기 있어. 아, 나 센베 사와야 되는데. 여기 다 사슴이야. 이쪽에 몰려있네 애들이. 얘는 애기다. 그치? 귀여워. 이거 봐, 엉덩이 봐. 너무 귀엽지? 근데 안 씻었나 봐. 엄청 떡졌네. 얘네 다 사슴이에요 이렇게. 올 때 너무 힘들었는데 막상 오니까 너무 좋네요. 역시 동물은 사랑이야. 어, 얘는 크다. 좀 무섭다 얘는. 예쁜데. 아, かわいいね. 이거 뭐지? 이건 donation 박스인데? 아, 뭐 candle 여기 뭐 하나 봐. 요즘에 직원들이 뭔가 candle에다가 넣어주는 거 보니까 센베를 아예 없앴나 봐. 그리고 먹이를 이렇게 주시나? 아닌가? 물어봐야겠지 지금. 아, すみません。鹿ってもらってせんべいはどこに買いますか？
あ、鹿せんべいですか？
あ、はい、鹿せんべい。
鹿せんべいは、あの辺りのこの道の、道筋のところに売ってはる店があるので、そこで買っていただけますんで。
あ、うん。うん。아, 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저기 있는 그 미세들 중에 하나에 있다는데? 라고 말하신 것 같아. 아마도. すみませんが、なんか鹿せんべいはどこにありますか？鹿せんべいはどこにありますか？
鹿せんべい、そこの信号の角のところに売ってます。
あ、はい。左左で。
うん、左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여기서 왼쪽으로 돌면 있다고 하셨어요. 오, 뭐야, 맛집처럼 뭐가 있네. 뭐 하나 봐. 鹿せんべいを買いたいです。鹿せんべい 사고 싶어. 사람 먹는 거 말고. すみません。鹿せんべいはありますか？
鹿せんべい。
あ、はい。
はい、あります。
どこにありますか？
200円。
あ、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いくらですか？
200円ですね。
カードをください。
わかりました。
カードお願いします。 세 개 살게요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せんべい 세 개 샀어. 뭘 맛봐 오빠. 이거 사슴 먹인데. 그니까 사람 먹어도 될 것 같은데? 고소한 냄새 나는데? 얘 귀엽다. お待ちください. <laughs> 진짜 못생겼다. 앞에서 보여줄까? <laughs> 귀여워. 이리 와. 그치? 아, 엄마. 잘 먹는다, 그치? 다른 사슴을 찾아가 볼게. 얘는 뭐야? Hi. 예쁘게 생겼지, 엄청. 오, 뒤에서 한 마리가 더 오고 있어. 오, 안 돼, 안 돼! 그거 치면 안 돼. 이쪽으로 와.
얘들아, 사이좋게 먹어야지. 이렇게 나한테 달려들지 말고 사이좋게 먹어야지. 그러면 안 돼. 어, 무서워. 어, 내 가방을 물었어. 도망쳐. 여기 아카짱 있어. 완전 아카짱. 얘 줘야지. 맛있어? おいしい? 나 이 친구랑 같이 사진 찍고 싶다. 내가 한번 빼빼로 게임 해볼게. 어, 그거 치면 안 된다. 아가야. <laughs> 뿔로 공격당했네. 이제 센베 투어가 끝났기 때문에 좀 어두워졌네. 예쁘다 여기. 사진 찍어줘. 역광이라서 안 보였어? 괜찮아. 자, 이제 저기 마츠리 하는 쪽에 가볼게. 여기 뭐 하나 먹으려면 한 30분 기다려야겠다. 아, 야키소바도 있다. 이거 그거다. 나 얼마 전에 편의점에 사 먹었던 거. 마츠리 빙수. 저거 먹을까? 핑크 빙수? 아, 나 손만 닦고 먹고 싶은데. 여기 가서 물어볼게. 물티슈 있나? 아, すいません。ティッシュありますか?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물건 좀 사야겠다. 자기 걸 내어주셨네. 귀엽다 이거. 얘 한 명 데려가자. 그래, お願いします。
はい、ありがとう。
これは何ですか?
これね、キャンディーです。
아.
9450円ですね。
お願いします。
はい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여기 선생님이 성격이 좋으시네. 그냥 여기서 좀 많이 샀어요. 왜냐면 아까 센베 살 때도 엄청 도와주셨고 휴지도 주셨고 그래가지고 감사해가지고 좀 그냥 좀 많이 샀어요. 나 저거 빙수 하나 먹어야겠다. 마츠리 빙수. 내가 따르는 건가 봐. 빙수 주면 여기 내가 따르는 건가 봐. 색깔 대박. 신기하지? 나 핑크 색깔 먹을 거야. 아, すいません。ピーチはなんか果物。
いちご。
ピーチ。ピーチ。
あ、ピーチ。
아, ピーチですか. 아, ピーチ래요.
どうぞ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이게 왜 복숭아 맛이지? 별로 맛은 없어. 그냥 시원해. 슬슬 근데 가야겠다. 8시다. 아마링고도 하나 먹어야겠다. 아, すいません。これはチェリーですか? ブドウ? 아, 포도다, 포도. いちご一つください. 링고가 없고 이치고만 있네. 딸기야, 딸기. 두 개에 5,000원이야. 겁나 비싸. 완전 맛있어. 근데 뜨거워, 딸기가. めっちゃうま. 깜깜한 나 어때? 잠깐 밝다 여기. 여기 길 예쁘다. 이렇게 길이 있어. 예쁘지? 여기 뭐 촛불 뭐 하나 봐. 역 거의 다 왔다. 이제 여기는 Main Street 나왔어. JR 타고 가요. 아, 나 사슴이랑 폴라로이드 못 찍었다. 아, 어쩐지 뭘 안 했다 했더니만. 그러면 전 역에 도착했고요. 우메다 가는 티켓 타고 네, 방종할게요. 우메다 가서 만나자.